맵도 예술적인 맵이 나왔네요. 둥지! 이 맵은 밝아서 싫어하는 분들이 오늘 많으셨지, 그치? 고. 여기 일단 안 맞았네요. 뭐지? 깍구 어그로를 끌고 싶은 건가? 그렇다면 성공. 그렇다면 성공이라고 자네. 벨론인가요, 그냥? 묻히고. 나 이제 좀 약간 깨달았다고, 깍구를. 고! 이렇게 잡으면 되거든요? 이런 데서 강제가 된단 말이지. 이게 은근 좋더라고. 재앙갈고리. 됐어. 터지고. 전율 때문에 보이지 지금? 하나. 뭐 있는 데가 없겠는데 저기밖에. 달려라! 오호호호호호! 다 맞는데? 최고네 이거. 와, 애드온 괜찮다 이거. 까마귀 애드온. 다 치네 이렇게 돼서. 꿀인데? 다 죽일 수 있겠다 이거. 3명 중에 1명 죽는다. 까비. 아우 아깝네요. 내려. 깜상. 이거 올킬이다. 됐어. 그치, 앞뒤로 배치해서 시간차로 날려갖고 다치게 하려는 것 같네요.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 하나 둘 셋 지금! 쏘리. 안 되네요. 아, 야, 구하러 안 왔네. 아무도 안 오나? 오네. 삼식은 먹었고요 일단. 맞습니까? 뭐야, 어디로 갔어? 하나 둘. 본의 아니게 캠핑을. 헛! 잠식을 먹었거든 일단은? 이득을 봤단 말이지. 어, 깜짝이야! 어, 놀래라! 왜 여기서 나오는 거야? 아, 이거 안 돼? 아! 사실 클로리면 게임이 편하지. 지금! 묻고 됐고. 이게 은근 신경이 쓰입니다. 이게 묻으면. 들고. 나 좀 이거 안 맞을 줄 알았거든 사실. 아, 이거 걸고 못 날리겠다. 나 걸리자마자 날리려 그랬는데 날리고 말걸. 아유 까비. 괜히 이거 걸고 걸었으면 이거 뭐 터지는 건데 빨리 걸었으면은 아쉽군요. 어리석었다이. 웬 호재? 호재 꿀?
오, 치료가 됐구나. 사실 클롤이면 만사가 편합니다. 클, 클, 클. 오? 누가 여기 있어버렸잖아. 클! 웬 클이? 까까까 까까까. 와, 까마귀 옮기는 거 좋다 이거. 괜찮은데 여러분들? 까마귀 옮기는 거 지존꿀인데? 뭐야, 아무나 잡아도 되겠어요? 이렇게 옮긴단 말이야. 되게 꿀인데 이거? 됐고. 호재. 이거 까마귀 옮기는 거 되게 좋다 이거. 손. 이거 손 애드온 할만한데 이거? 이걸? 환자도 없잖아 여기. 이거 있다고. 오, 이걸? 살릴 수 있나요? 안 될 것 같은데. 들고 여기 발걸이 간 게 있거든요 여기 일반적으로. 여기 맵 밑에 있네. 2 3. 이 친구도 치료가 안 될 거야 아마. 게이지가 시간이 안 돼. 시간이. 1걸 살려주네. 때리고 쏘고. 와, 이건 드와이트 알고 피한 거 같지 않습니까? 예리하네, 그치? 잘하네요 이 친구는. 설마 또 호재 또? 환자 진짜 안 빼네 얘는. 이 친구 한번 잡읍시다. 이 친구 잡으면 게임 편하거든요. 아직도 4발전기야. 친구들이 엄청 바쁜데? 저도 뭐 근데 많이 한 건 없어요. 이런 데서 안 돌아줘도 된다 이거지 이 친구는. 맞추기만 하면 굴러 들어오니까. 백. 엄청 신경을 쓰네, 그지? 지금 내릴 거고. 안 내리면 맞는다 친구. 안 돼. 이런 식으로 맞아서 이게 좋은 거예요. 어떤 느낌인지 알겠지? 그러니까 대인전에서 꽤 세다 이거죠. 왜 4발전기인지 난 모르겠네. 전율 발전기 저기 한 개 터지겠지 그러면? 전율이랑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. 뭐 뭐든 잘 어울리지만 전율은. 후!
깜상 쓰기도 아깝죠 이러면. 드와이트! 아우 까비. 좋은 판자 썼어요. 좀 잘해진 것 같지 이제. 이쯤? 오른쪽 가지 않을까? 아 까비. 너무 멀어요. 여기 굳이 갈 필요가 없죠. 발전기 다 있는데. 색정은 편해 진짜. 여기 호재 또 맞췄네 여기. 아 이제 밑에 있어서 안 맞았구나 여기. 아우! 한 대 때리면 압박감이 더 커지지. 하나 둘 셋! 아까 여기서 이제 맞추는 거예요 한타로. 쏘세요 지금. 오 피한다. 이제 슬슬 친구들이 피하는구나. 다 대처법을 안 해. 이걸 여기로? 대하? 웅! 야, 맵 귀찮은 구간이 많아. 4.4가 힘든 것 같아. 또 전율. 갈고리 어디 갔어? 여기다. 제한 갈고리. 쪽! 하나, 하나, 둘, 셋. 바로 구하네. 근처에 이거 하고 있었나 본데. 홍. 깜상. 갈고리 깜상에 깜상까지. 갈고리 깜상이랑 깜상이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제 생각에는. 뭐 어디 갔죠? 왜 안 보이지 스티브? 치료하나요? 어디로 갔대? 많이 맞았네. 레온이잖아. 레온! 왜 안 도망갈까? 쫓아내기 안 하면 죽거든요? 잘 봐. 쏘세요! 왜 안 죽죠? 멋있는 척을 다 했는데 말이죠. <laughs> 둘이 합치면 무려 40%! 아 너무 이게 아깝단 말이지. 이게 한번 빗나가면 진짜 손해예요. 근데 이거 맞추는 거 보여드리려고. 이게 좋긴 하고도 이렇게 압박감이라는 게 있긴 해요. 이런 식으로 잡는 게 있단 말이지. 그러니까 내 말은. 이 친구들이 예상을 무빙이 내 예상대로 움직여주면은 또 전율. 자연갈고리 한 게 있었던 것 같은데 여기 있다. 이거 아 자연갈고리 아닌 것 같은데? 그냥 일반 발전기였던 걸로. 하나, 둘.
죽어라! 여긴 깜상 또. 내가 갈고리 생각보다 많이 걸진 않았네. 되게 호쾌하게 건 줄 알았는데 누군가가 있는 것 같지 않습니까? 여기 근처에. 홍, 홍, 홍. 색정용? 보내고 갑시다 이번에는. 웬만하면 내가 캠핑을 계속 안 했었으니까 알아서 애들이 오겠지 이번엔. 친구들이 이 정도는 그렇게 온단 말이지. 이렇게 잘 피한다잉. 두 명 다 여기 묻었어. 두 명, 한 명이네. 보내고 갑시다 이 친구 한번. 쫓아내길 안 하는데? 그럼 맞는 거예요 이렇게. 죽었어. 고! 와, 이거 왜 안 맞죠 방금? 지나왔잖아. 방향성이 좋았잖아. 그럼 방금 왜 안 맞은 거야? 됐어. 너무 높아서 그런가? 제 Y축이 이게 좀 빡세긴 하네. 도화이트가 좀 잘 치죠 일단? 여기 아니고. 오호라, 여기 밑에 걸 돌릴 것 같은데 드와이트는 잘해서? 그것도 아니다라. 색정만 하면 돼요. 캐비넷 안도 색정이 되더라고 여러분들 어제 봤지? 뭐 굳이 all kill 같은 거 할 필요 없잖아. 시원하게 보여드리는 게 목표였으니까 걸고 갑시다. 개구싸움도 궁금하다. 나 개구가 어딘지 몰라서 많이 궁금하긴 해요. 드와이트 연거리인가요? 좋았어. 왜 개구 어디 갔던지 궁금하다. 나 지우쿵님 미션 정말 또 감사 말씀 한번 드리고 갑니다.
미션 실패.
오시면 제가 또 감사의 말씀 따로 드리겠네요. 내일 지우쿵님 너무 감사드립니다. 뭐야? 이게 난가? <laughs> 실력은 안 좋은데 운은 좋네. 거인우님 보고 계시지요? 운빨 뭐냐고. 출구 대기일까? 역시 아무데나 찍어요 그냥. 있을 것 같은 곳에 그냥 쏘세요! 색적 되면 꿀. 이게 캐비넷도 안에 들어가 있어도 보이더라고 이게. 여기 안에 뒤에 뭐 있는데? 까마귀 있잖아 여기. 뭐야 이거? 어떻게 올라갔어? 친구 어떻게 갔니 여기? 이거 어떻게 가요? 야 어떻게 가, 어떻게 가 알려줘야지 이거 그냥.
야, 어떻게 가? <laughs> 어떻게 가냐고 거기? 야, 어떻게 갔어 거기? 알려줘, 알려줘, 알려줘. 왜 안 가지냐 나는? 이야! 죽어! 맞긴 하네. 아, 진짜. 아, 어떻게 올라가지 알아내면 넌 죽는다 이제. 야, 런지가 없는데 생존자는 어떻게 올라가죠? 여기 아무리 봐도 여기밖에 없는데? 구조물 판정 반당이 너무 킹받는다. 맞아. 능력 두 클부 돌면 죽음. 못 올라가는 것 같은데? 묻었고 죽여줄게. <laughs> 제거! 이야! 아, 그래. 어디 어디 어디? 이게 어떻게 올라가는 거야? 알려달. 오! 오! 됐어. 올라가는 거 있어. 여기 여기 있어. 여기야 여기야 여기야. 오케이. 컷! 됐어. 알아냈어. 좋은 승부였다 친구. 사실 살려주고 싶은데 시간이 없어가지고. <laughs> 아무튼 저는 점점 평가가 좋아지는 중. 나쁘지 않아요 킬러가. 생존자 무빙이 이제 대처가 좋아지겠지만은 지금은 친구들 대처도 잘 못하고 괜찮은 느낌. 가사! 거인우님 이번에 했다고! 했다고요! 컷! 판자 뺑조에서 좀 센 느낌이 있어. 다스!